설명절 함께하는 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20절과 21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오래간만에 만나는 귀한 식구들과 함께하는 시간, 그 시간을 예배로 세워가시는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떨어져 있었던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죠? 어떠셨나요? 서로의 안부를 묻고 답하는 소중한 시간 가운데 사랑이 나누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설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속에는 여러 가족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창세기 제일 마지막 부분이기도 하고 요셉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의 아버지가 누군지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야곱입니다. 아버지 야곱이 죽었어요. 아들 요셉이 하염없이 울고 있습니다. 이 눈물은 이전에 요셉이 살아오면서 흘렸던 눈물과 전혀 다른 눈물입니다. 그동안 요셉의 눈물이 어떤 눈물이었어요? 형제들에 의해서 죽임당할 뻔한 서러움이 가득한 눈물이었잖아요. 그리고 자신이 돈으로 환산되어 팔려지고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는 좌절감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노예 생활과 죄수 생활 속에서 쌓여가는 억울함 때문에 나오는 눈물이 바로 요셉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창세기 50장에 나오는 요셉의 눈물은 앞서 나온 눈물의 의미와 전혀 다른 사랑이 가득 담긴 눈물입니다. 자신을 각별히 사랑해 주셨던 아버지, 의도치 않게 떨어져 지내면서 너무나도 그리움에 사무쳤던 아버지, 우여곡절 끝에 상봉하여서 지냈던 추억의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사랑하는 아들의 눈물이 바로 창세기 50장 가운데 나오고 있는 눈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간절한 부탁은 마음 깊이 기억되죠. 아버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내가 죽거든 좀 내가 원하는 장소에 나를 묻어다오라는 부탁을 받은 요셉. 그 요셉이 아버지의 부탁대로 장례를 준비하고 시작합니다. 특별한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아버지 야곱의 시신을 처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애도 기간입니다. 첫 번째 시신 처리를 어떻게 하냐면 시신이 부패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40일간 염을 하면서 향으로 아버지 야곱의 시신을 처리합니다. 이렇게 특별히 처리하는 이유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미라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아버지가 부탁한 장지까지 이동하는 기간이 7일 이상 걸릴 터이고 애도 기간까지 합산하면 시신이 부패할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염하는 시간들을 길게 잡으면서 그 모든 장례를 잘 준비하는 것이죠. 애도 기간이 후에 나오는데 애도 기간은 무려 70일이었습니다. 장례를 70일간 치러내는 거예요. 이 애도 기간은 애굽 왕족들의 장례 시에 행해졌던 관습과 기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보통 7일을 지냈거든요. 우리나라는 3일장을 치르는 게 기본이지요. 그런데 애굽 이스라엘 사람들이 치렀던 7일의 10배가 되는 70일 동안 왕족들이 치렀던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내는 것입니다. 요셉의 위치와 요셉의 힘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 장례 행렬을 보면 더 대단합니다. 바로의 모든 신하들, 그러니까 왕의 모든 신하들과 애굽의 모든 원로들이 총리였던 요셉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건 마치 국가장 같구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장례를 아들 요셉이 그렇게 치러내는 겁니다. 이 긴 애도의 시간과 장대한 장례가 마쳐지자 성경은 요셉의 형제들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본문 15절에 형제들의 마음이 그대로 표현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50장 15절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무슨 말입니까? 야, 우리가 요셉에게 한 행동을 생각해봐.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어떻게 큰일 났다. 요셉이 그 억울함을 안 갚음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온통 걱정거리에 쌓인 게 바로 형들이었습니다. 이래요. 사람은 남에게 나쁜 일 하고 살면 안 됩니다. 악한 행동의 책임은 족쇄처럼 내 발에 채워져서 평생 나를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굶어 죽을 위기 때문에 요셉이 복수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감수한 채 요셉과 함께 지내긴 했지만 요셉의 넘볼 수 없는 권력과 힘 때문에 요셉의 복수가 늘 두려웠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보호막이었던 아버지가 죽자 상실감과 두려움에 휩싸인 형들, 그들이 치러내는 장례가 장례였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장례가 끝나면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될까라는 걱정에만 살고 있었겠죠. 형들이 고민 고민하면서 머리 이리 굴려보고 저리 굴려보고 하면서 나온 해결책이 창세기 50장 16절과 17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했다라고 요셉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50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자, 요셉이 또 우는군요. 아버지의 명령이야. 그러니 우리를 해치지 말아다오 라고 형들이 아버지의 또 이름을 들고 요셉에게 전달하죠, 그 이야기를. 그러자 요셉이 울었다는 것을 들은 형들이 용기를 내어서 요셉 앞으로 나와 요셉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어릴 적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준 꿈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자, 엎드린 형제들을 향해 요셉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이지요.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셨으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야, 이게 무슨 한편의 드라마 같습니까? 묵히고 묵혔던, 꼬이고 꼬였던 마음들이 완전히 풀어지는 순간입니다. 아, 요셉은 그렇다 치더라도 용서하는 입장이니까 형들은 죽다 살았으니 얼마나 마음이 놓였겠습니까? 얼마나 무겁던 채증이 쑥 내려가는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쉬운 대답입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힘으로 억압해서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팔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로 인해 편하게 살던 인생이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져서 종살이 하고요, 겨우 입에 풀칠하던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만든 장본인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아유, 총리 정도 됐으니까 용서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악한 사람을 용서하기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 용서가 어떻게 가능했는지 요셉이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본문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하나님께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고난과 지나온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하는 영성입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살아요? 야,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너 때문이야. 혹은 아이고, 내가 그때 그냥 그 실수만 안 했더라면 이라는 자기 실수 혹은 남 탓하며 원망에 빠져 고난 가운데 허우적거리는 게 보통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는 사람들의 시선은 바로 이것입니다. 요셉의 시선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 모두를 살리기 위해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어요. 내가 당한 고난과 내가 살아온 삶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입니다. 그때는 비록 억울하고 서럽고 힘들긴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바로 요셉의 고백이요, 오늘 함께 모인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기 고난에 대한 선한 해석, 고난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알아차리는 것, 이것이 바로 위기를 기회로 역전시키는 그리스도인의 힘입니다. 나를 이 가족에 보내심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를 이 회사에, 나를 이 교회에, 나를 이곳에 보내심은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뜻입니다. 라는 고백을 명절 기간 함께 나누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명으로 삶을 대하는 사람은 때론 넘어지더라도, 때론 어려운 일을 맞닥뜨릴지라도 좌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떠한 역경도 기회로 역전시키는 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설명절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요셉을 요셉되게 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로 가득 찬 세상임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죄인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음을 서로 고백하면서 그런 연약한 나를 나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결국 요셉처럼 나를 통해 우리 가족을, 또 우리 교회를, 또 이 세상을 선으로 바꿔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행복한 시간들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용서를 통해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하심을 통해서, 또 내가 용서받고 사랑받게 하심을 통해서 서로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의 시간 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결국 자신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어 가실 뿐만이 아니라 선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형제들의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용서한 요셉처럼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완벽하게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바로 이 원리의 가장 위대한 모범이지요. 야곱과 에서, 요셉들과 형들의 이야기, 결국 모두가 용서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리와 예수님의 이야기도 역시 용서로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앞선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 이어지는 이 긴 요셉의 이야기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앞서 보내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셨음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이 선한 뜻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용하시어 여러분들의 가정을 선하게 바꾸어 나가시고 여러분들의 선한 가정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바꿔가시는 의도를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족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시는 복된 명가문임을 기억하며 우리 가정은 참 특별해, 우리 가정은 참 소중해, 함께 그 마음을 나누고 우리 가족을 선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설명절 가운데 기쁨이 가득하고 우애하고 화목과 하나님만이 허락하시는 참된 평안함을 누리는 특별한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을 통해 그러셨듯 나와 내 가족을 통하여 진정한 용서, 사랑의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는 그 일을 소망하며 그 일들을 순종함으로 이루어가길 간절히 원하오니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 가운데 성령 하나님으로 임하여 주셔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설 명절 기간 웃음이 가득하고 평안을 누리는 기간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식구들과 손에 손을 붙잡고 우리 이 손 함께 기도하는 손이 되자라고 다짐하는 사랑의 나눔이 있는 예배와 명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주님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한 해 동안 믿음이 흔들림 없도록 우리들의 신앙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번 한 해 가운데 이루어 주셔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간증하며 추석 명절 때 또 다시 만나는 아름다운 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가족을 선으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